이 쿼터 레드블랙 십칠 대 구 시작합니다. 삼 초. <laughs> 아, 까비, 까비, 까비. 어, 뒤에 다들 크네. 어. 와, 해넌. 어, 나이스. 어, 나이스, 나이스. 어. 영철 나와봐. 좀만 나와봐. 다시 스틸. 파울이다, 파울. 파울. One shot. One shot, one shot. 리바가 약하네. 리바가 약해, 리바가. 어! 블랙이 갑자기 작아졌냐? 태우가, 태우가 안 보이네?
사이드, 사이드. 블랙이 작아졌어. 블랙이 작아졌냐, 왜 이렇게. 오, nice shot. 분발하는, 분발하고 있어, 지금. Just do it. <laughs> 어, C팀 패스 잘 돌죠. Nice shot! Nice shot, nice shot. Nice 패! 아, 까비! 까비, 까비. 블랙은 은희가 살아나야지, 은희가, 어? 은희가 살아나야 돼, 어? 아, 리바 약하죠? 아! 오늘 왜 이러나요? 선엽이 형 오늘 왜 이러지, 갑자기. <laughs> 어? 어? 하, 지금 한 대 맞고 그냥 지금 <laughs> 완전히. 박스, 밑에 박스! 밑에 박스! 밑에 박스! 박스 쳐야 돼, 밑에. 돌덩이야, 돌덩이. 돌려, 빨리! 삼 점. 다시, 리버. Nice shot! 만해, 만해. 박스 더 아래, 아래. 밑으로 내리고 수비 내려, 좀. 밟았어. 오, nice. Nice steal. 리버. 빼, 빼. 삼 점. 짧어, 짧어, 짧어. 걸렸어.
Wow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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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멋있었어. 안해, 안해, 안해. 박스, 박스! Nice, nice, nice 비. Nice 비. 와. 왜? 아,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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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No foul, no foul. 응. 어? 아. 아, 백코트 이거, 이거 심하다, 이거. 그냥 주는 게 많아. 한 명이 백코트 수비 가야 돼. 가까이, 가까이. 수비가 안 되네, 수비가 지금. 블랙이. 아, 이거 또 먹혀. 가까이서, 좀만 가까이서. 오케이. Nice 패스. 사이드, 사이드. 사이드, 사이드. 사이드, 사이드.
설이 안 되겠다.
어? 바꿔, 바꿔. 이거 또 걸렸어, 또 걸렸어, 이거. 이거 막아야지. 이거 몇 개 먹히는 거야, 이거. 어? 이거 많이 먹혀, 이거. Back, back, back! 아. 수비가, 수비가 확실히 안 좋네.
뒤에, 뒤에. Nice, nice 비. 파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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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울. 사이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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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이드. Nice 파울이야, 이거. <laughs> 어. Nice 파울이다, nice 파울. <laughs> One shot. 십육 초 남았어, 십육 초. 아, 너무 벌렀는데? One shot, one shot. 블랙 수비가 너무 허술하네요. 레드 사십삼. 어, 또 속공. 이거 계속 먹히죠? 어. 레드 블랙 사십삼 대 십칠. 레드 리드.